안녕하세요, 박하림 프로입니다.
신영진 프로입니다.
항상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이번에는 저희 신영진 프로가 무작정 거리 늘리기. 방향 몰라?
네, 방향 모르고 일단 거리 스피드를 늘려놓고 나중에 방향을 잡는 그런 방향으로 한번.
그렇지. 일단 거리 늘릴 때는 방향성이 중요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일단 방향 몰라요. 일단 거리 늘리고 그냥 받는 거예요. 자, 일단은 헤드 스피드 늘리는 방법 한번 배워봅시다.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한테 하지 말라는 거를 지금 어떻게 보면 하라 그러는 건데, 백스윙을 올리고 뭐 이렇게 팔로우 스윙도 하는데 지금은 여러분들이 하체를 많이 써야 되는 거예요. 몸을 많이 써야 된다는 거죠. 발 두고 오른발부터 나가는 거예요. 오른발부터 나가서 최대한 많이 다시 오른발을 띄고 가는 거예요. 그럼 내 몸이 이만큼 움직이잖아요. 움직이는 그 스피드로 회전이 되는 거죠. 이만큼. 오버가 돼도 괜찮아요. 오버 하실 수 있는 분은 오버를 하시고, 주의하실 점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냥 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하신 분들이 태반이에요, 태반. 항상 리듬감이 좀 있어야죠. 이만큼 올리는 대로 몸 따라가서 옮기고 백스윙 들고, 그 다음에 따라와서 다시 가면서 많이 움직이셔도 상관없어요. 그 대신 중요한 거는 올릴 때 항상 이 축은 유지하셔야 돼요. 축까지 가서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하나마나예요. 항상 하체가 가서 백스윙 들고 오버스윙 해도 괜찮아요. 팔이 벌어져도 상관없어요. 가서 회전하고 스윙. 다시 이런 식으로. 그래야 이 헤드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얼마나 빠르게 움직이는지 느끼실 수가 있어요.
몸이랑 같이 쓸 수 있겠네. 그러면 회전이랑.
그럼요. 그렇죠. 그러니까 몸을 어떻게 움직이느냐, 어떻게 돌리느냐를 알기 위해서 우리가 이걸 하는 거지, 이 뭐 백스윙이 들려서 뭐 치킨윙이 되고 이거는 중요하지가 않아요. 여러분들의 헤드 스피드 늘리기 위해서 항상 이 하체를 쓰고 다시 되쓰고 되풀고 이렇게 하는 거를 반복을 하셔야 돼요.
일단 느껴야 되니까 내 몸에서.
그럼요. 몸이 많이 느껴지고 그래야 이 하체도 써지고 여러분들의 숨겨진 힘을 폭발적으로 쓰실 수가 있어요. 그래야 드라이버 거리가 10m, 20m 쭉쭉 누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지. 맨 처음에 저도 똑같아요. 많이 일단은 움직여도 돼. 움직인 다음에 그 다음에 조금씩 잡아가면서 리듬감을 잡는 거야지. 맨 처음 맨날 잡아놓고 이렇게 쳐가지고 이렇게 쳐서 어떻게 거리 늘려.
그렇죠.
그치?
보통 영상들을 많이 접하시는 분들이 프로들이 하체를 잡아라, 어디를 잡아라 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 대부분들이 처음 오시면 하체를 잡아야 되니까 하체는 자꾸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머리도 잡고 공도 끝까지 보고.
네. 네. 공을 끝까지 보고 하체를 잡고 몸도 잡고 이렇게 잡는데 그 다음에 올려야 되니까 팔을 이렇게 하실 수밖에 없는 거죠.
<laughs> 그렇지.
자연스럽게. 근데 또 왼팔을 피라 그러니까 또 팔은 펴지고 벌어지고, 근데 그러니까 본인이 항상 하시는 말이 부자연스럽고 유연성이 없다 나는.
부자연스럽고. 나는 안 되나 보다.
네.
<laughs> 이번 생에 나는 안 되나 보다.
네, 절대 그건 아니고 이 하체를 움직이고 모든 관절을 잘 쓸 수 있으면, 네, 얼마든지 거리는 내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렇지. 느낌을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조금씩 줄여가면서 방향 잡으면 되니까.
그렇죠.
난 방향 몰라. 일단 거리 늘려놓고 몸에 쓰는 거 배우고 그 다음에 방향 잡으면 되지 볼.
네. 그렇죠. 항상 말하지만 몸이 먼저고 팔은 이제 나중에 방향성 이렇게 이런 거는 이제 나중에 이렇게 수정하면 되는 거니까 일단 헤드 스피드를 낼 수 있는 그런 연습법으로 먼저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서 한 가지 덧붙여서 얘기하자면 비거리를 늘 때는 방향 포기, 스윙 폼 포기, 그리고 방향을 잡을 때는 비거리를 포기하고, 그리고 내가 스윙을 교정을 할 때는 방향과 비거리 둘 다 포기하고 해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네.
어떤 거 하나뿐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에 집중해서 하고 여기에 레벨치를 올려놓고 그 다음에 다음 거 레벨 올리고 그 다음 이런 식으로 가야지 한 번에 다 되는 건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이 나중에 조화롭게 이것저것 되다 보면은 거리도 찾고 방향성도 찾고 좋은 스윙도 만들고 그 세 가지가 같이 가거든요.
무조건 시간이 필요하죠, 골프는.
네, 그렇죠. 시간을 너무 급하게 잡지 말고 쭉 가시면 훨씬 좋을 겁니다.
네, 이상 신영진 프로의 비거리, 방향 몰라 비거리 <laughs> 늘리기 레슨 한번 들어봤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상 박하림 프로였고요.
신영진 프로였습니다.
모르시면 세종시로 오세요.